이분이 마우, 키마로 하거든요. 근데 컨트롤 되게 좋아요. 컨트롤이 이거 봐봐. 이게 차이가 뭐냐면은 이 대쉬하는 거랑 이 다음에 이 모아서 쏘는 거랑 이 타이밍이 달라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래서 이제 데메테르 거르긴 하는데 다음에 데메테르가 나와. 안 나오네. 컨트롤 하는 거 봐봐. 그리고 딱 이 혈석을 필요한 만큼만 써요. 무리해서 안 쓰고 컨트롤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서 요거 먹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눈폭발을 먹어요.
I thought Queenstown was supposed to be pretty. Okay,
눈폭발이 진짜 좋거든요. 이거 눈폭발이거든요. 눈폭발이 잡몹전에서 진짜 깡패예요. 이거 봐봐. 이제 눈폭발로 이제 다 터뜨리거든요.
No, you don't.
근데 요거는 이제 시간 제약이 없는 거라서 그냥 하고, 이분 컨트롤이 이거 봐봐. 되게 깔끔해요. 군더더기가 없어. 무빙. 그 다음에 요걸 샀을 거야 아마. 사고 앞으로 공격을 먹나?
In the name of Hades.
아, 돌진을 먹나?
Hades?
근데 오십 규약인데 너무 쉽게 잡아 이걸. 그러니까 이게 패드로 하기 쉽지 않거든요 이게. 키마라서 이 딱 방향을 잘 잡더라고요. 대쉬를 백대쉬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요거 기 모아서 쏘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아무리 패드 게임이라고 해도 그 초고수의 경지는 키마를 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저도 좀 한계를 느껴요. 이분 컨트롤 봐봐. 이거 봐봐. 그러니까 때리고 바로 튀어. 이런 게 되게 깔끔하죠. 엄청 세죠. 이게 근데 주딜이 지금 한 삼십 퍼센트는 눈폭발이에요. 눈폭발이 잘 나왔어. 그리고 여기서 요거 이제 강화해야 되니까. 근데 은혜가 지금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럼 아마 은혜도 희귀도를 올릴 거예요. 어차피 듀오도 안 뽑으니까 두 개밖에 없잖아 지금. 희귀도 올리겠죠? 두 번째, 첫 번째 거. 그거 하면 이제 두 개 올라가고. 근데 둘 다 주딜이야. 괜찮죠, 이 정도면. 그리고 여기서 아테나가 나와.
Smooth sailing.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시드가 잘 나왔어요. 시드가 잘 나왔는데 그만큼 많이 돌린 거지. 근데 제가 이 시드를 했어도 이렇게 빨리는 못했을 거예요. 컨트롤도 진짜 좋아요. 컨트롤 진짜 좋고. 그러니까 일 위는 확실히 달라요. 이거 봐봐. 컨트롤이 이게 이 동선을 다 예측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 잡는 게 베오울프 해보시면 알잖아요. 베오울프 해보면은 뭐냐면은 잘 봐. 여긴 여기 몬스터들 있잖아. 안 따라가. 어차피 여기 올 거 알고 있어. 그리고 터트릴 때 잘 봐. 터트릴 때 여기쯤에서 터트리죠. 이게 감각이거든요. 베오울프가. 여기서 이제 특공 먹고 그 다음에 아마 거르고 그 다음에 또 아테나가 나올 거예요.
Strong as a goddess.
잘 봐. 여기서 이렇게 하더라고. 잘 봐.
Meg, help!
이렇게 하면 네 마리가 맞아요. 이게 엄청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여기 깜짝 놀랐어. 잘 봐. 오른쪽으로 가. 그리고 여기서 모아놔. 여기서 이렇게.
Meg, help!
그러면은 네 마리가 맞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충분히 고였다고 생각했는데 더 고인물이 있었어. 쌉고인물. <laughs> 일, 처음에 일자 봤을 때 되게 충격이었잖아요. 이렇게 일자.
Hades.
대쉬가 나왔다.
The dead.
필요 없죠. 죽고. 어, 헤르메스 먹죠. 근데 헤르메스도 잘 나왔어. 이동 속도 삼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컨트롤 봐봐. 엄청 잘해요. 엄청 빨라. 봐봐. 보스전 컨트롤 봐봐. 이거 되게 어렵거든요. 이게 그냥 키마니까 가능하긴 한데.
Got you.
그리고 이 혈석 관리를 잘하더라고요. 혈석을 저는 자주 하는 게 이게 혈석을 다 써버리거든요. 매번. 근데 혈석을 딱 필요한 개수만큼만 써요. 이거 봐봐. 잘하죠.
That's one left.
그리고 여기서 기념품을 이걸로 써. 잘 봐.
In the name of Hades.
이 해골을 써요. 데미지 올리려고. 그리고 뭐 나왔어 방금?
In the name of Hades.
혈석 나오지 않았나? 이 혈석이 또 나왔어. 그러니까 이 시드도 미쳤어요. 시드도 미쳤고. 그리고 얘네, 얘네 안 도망가. speedrun이잖아요. 안 도망가. 그냥 잡어. 원래 짬몹도 이거 <laughs> 도망다니잖아요, 보통은. 오십 규약인데.
Take call.
그리고 또 뭐 오십 규약이 늘 그렇지만 파트로클로스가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 방에서 나오겠죠.
Take care. Fight you back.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돌린 거야 이걸.
The mother of all soul catchers.
I'll catch them.
여기서 아마 약점 공략을 먹었을 거예요. 약점 공략이죠.
I'll make it.
앞으로. 망치, 망치를 안 가네, 여기서.
First strike again.
안전빵을 간 거죠. 망치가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엄청 세죠. 이게 지금 뭐 듀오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근데도 엄청 세요.
Good, come on.
이제 카오스가 일단 잘 나왔죠. 카오스 마법 데미지 나왔고, 그리고 그리고 이 아프로디테 자체가 너무 세. 아프로디테 마법 자체가 깡댐이 워낙에 좋아가지고 이렇게 잡몹전하고, 뭐 먹지 여기서? 에이치피 먹고. 이것도 좀 특이하더라고. 잘 봐. 아, 그쵸. 혈석 여기서 보통 이렇게 잡은 다음에 얘 따라다니잖아요. 근데 얘를 안 따라다녀. 그리고 맞아 그냥. 이거 왜 맞는지 아세요? 이거? 잘 봐. 육십구잖아요. 이게 안 터지거든요. 육십구면은 해골이 안 터지거든요. 삼십오 퍼센트짜리예요. 삼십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야지 딜이 올라가니까. 요거 휘린드 돌 때 보통은 이제 도망다니잖아요. 안 도망가. 일부러 한 대 맞아요. 딜 올리려고. 이거 봐봐. 네, 여기서는 이제 몸살이죠. 그리고 얘를, 얘를 먼저 잡더라고. 아스트레우스를. 오십 규약이 어렵긴 하죠. 잘 안 죽죠. 아무리 딜이 세도. 여기서 좀 멘탈이 나갔을 것 같긴 해.
That ought to shut your existence.
어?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해, 요거 가져가죠. 모래시계. 모래시계 가져가서 이속이랑 요거 혈석 샀네요. 요것만 해도 이득이죠 사실. 근데 보통 오십 규약은 쫄보라서 다들 스켈리를 많이 들고 하는데 이 사람은 뭐 못 깨면 못 깬다. <laughs> 야, 뭐 깰려면 깨고. 여기서 또 메가이라를 쓰더라고. 그러니까 이 잡몹전 시간을 줄이는 게 보스전보다 낫다. 근데 사실 그게 맞죠. 보스전에서 뭐 해봤자. 근데 여기서 또 기가 막히게 이게 나와요. 이, 이게 진짜 좋거든요. 혈석 없을 때 데미지 올라가는 건데 혈석을 계속 쓰니까 없죠. 헤르메스를 또 먹어. 잘 봐.
Something for Cerberus.
헤르메스 뭐 먹었지?
There it is already.
어, 헤르메스 아니네. 아, 강화였구나. 맞아. 그러니까 이, 이것도 좀 판단이, 저 같으면 헤르메스 무조건 갔는데 요걸 가더라고.
Something for Cerberus.
어떻게 알았지? 두 번째 방을.
Oh, Cerberus.
그리고 돈이 남잖아요. 저거 성류 사도 되는데 안 사.
Cerberus again.
무조건 스피드. 그리고 패턴 안 봐. 안 막아. 그냥 모일 때마다 써요. 근데 이게 가능한 게 극단, 극단이 아니에요. 극단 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할만하거든요, 사실. 그리고 이게 약화가 되니까 이거 봐봐. 이 패턴 봐봐. 이거, 이거 다시 봐봐요. 예, 보통 일반적인 플레이는 아빠 패턴을 보고 막고 있다가 한 대 패턴이 끝나고 달려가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잘 봐. 그런 거 신경 안 써. 일단 혈석을 질러. 일단 지르고 잘 봐. 아빠한테 직접 다이렉트로 안 가요. 이제 보통 가면은 이 마우스 방향을 몹한테 보내잖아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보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보내. 그렇게 되면은 아빠가 이렇게 찌르잖아. 이때 안 맞아요. 안 맞아. 이거 피했지? 그래서 다이렉트로 안 가요. 어차피 범위 데미지야 이게. 옆으로 비껴가면서 딜을 넣어요. 직접 다이렉트로 안 가. 봐봐, 이거 봐봐. 근데 이게 베오울프의 그거거든요. 미학이거든요, 사실. 베오울프 하시는 분들은 요, 요렇게 해요, 보통. 직접 안 가요. 무조건 살짝 옆으로 이렇게 빗나가게. 마우스 방향을. 컨트롤을. 처음에는 이렇게 가도 살짝 옆으로. 그리고 안 쉬죠, 패턴을. 어, 너는 때려라. 데미지 별로, 별로 안 되는, 어?
Can't do that.
그냥 이거 맞고 말지, 이거. 어, 맞아도 상관없죠. 이렇게 해가지고 십 분 십육 초. 진짜 압도적인 기록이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당분간은 못 깹니다. 중국이 진짜 대단해요. <laughs> 중국이 진짜 사실 요거 나왔을 때만 해도 다들 멘붕이었는데 이제 요, 요거 나올, 요거 나오고 이제 끝났다 했는데 이게 나올 줄이야. 이거는 어떻게 깨야 되지? 이거는 진짜 감이 안 와요. 그리고 요것도 있고, 요거는 제가 최근에 못 봤거든요. 이거는 뭐 크게 뭐 바뀐 것 같진 않아요.